안녕하세요, 이황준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다시 영상을 찍게 된 것은 부득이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동안 저희 트레일러가 기본가 330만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요사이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원자재 값이 너무 폭등을 해가지고 도저히 330만원에 맞출 수가 없어서 고민 끝에 20만원 올려서 350만원에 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트레일러 계속해서 관심 있게 봐주신 분들 고맙고요. 다시 한번 열심히 해서 350만원에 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약간 변경한 것이 있습니다. 그동안은 요 가까운 위에 그냥 그 합판이 설치가 돼서 빗물이 이 부분에 좀 고여 가지고 보기가 안 좋았는데 뭐 누수는 없었지만은 그걸 보강을 좀 해야 될 필요성을 느껴서 이렇게 철판을 가지고 위에 다시 이렇게 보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나 눈이 와도 앞으로는 뭐 물이 여기에 고이는 뭐 그런 일은 없겠죠. 그래서 요거 보강을 하는데 사실 뭐 꽤 큰 돈이 또 들기는 하는데 최대한 낮춰서 맞춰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옵션가는 뭐 종전과 같이 갑니다. 옵션 제품들도 조금씩 오르기는 했는데 그것까지 올릴 수는 없고 저희가 최대한 하여튼 맞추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350에 책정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기본가 350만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요. 앞으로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